탑 파이브 제품들을 자세히 저희가 살펴봤는데 어떻게 저 얇은 종이 하나가 <laughs> 피부에 그렇게 큰 역할을 할 수 있는지.
궁금한 게 있는데 마스크팩을 하고 나면 피부톤이 확 밝아진다고 많이들 하시는데 이건 미백 효과 때문인가요?
음.
어, 아니요. 그렇지 않고요. 이제 피부에 수분이 많으면 일시적으로 확 밝아지거든요.
오.
피부가.
오, 그래요?
예, 그래서 피부에 이제 수분이 꽉 찬 상태에서 그 각질층에서 투명하게 반사돼서 그렇게 하는 거. 우리가 이제 세수하고 나면 얼굴 하얘지잖아요.
아.
그때 셀카 딱 찍잖아요. 쌩얼이라 그러고. 그죠?
오.
제일 하얗거든요, 그때가.
많이 하시나 보네.
네.
화장하고 나면 제일 예뻐 보이는 게 그거네요.
<laughs> 그렇죠. 예, 같은 원리예요.
어, 그렇구나.
그래서 금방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는군요.
네. <laughs>
원래대로 그냥.
마지막 필터링은 가성비니까 더욱더 궁금한데요. 제품력 테스트 최종 결과부터 공개하겠습니다.
자, 세 가지 항목의 개선율을 어, 점수화해서 합산한 결과를 공개하겠습니다. 그럼 먼저 오 위를 발표할 텐데 오 위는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십구 번 제품이 차지했습니다.
아우.
속수분 개선율을 그 참 좋았어요. 근데 나머지 두 항목에서 아쉬운 성적을 거둬서 네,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.
네, 사 위는 제가 발표하겠습니다. 겉수분 개선율에서 일 등을 한 십일 번 제품이 사 위에 올랐습니다. 와우. 교수님 제품이 탑 쓰리 안에 들었어요.
오, 지금 아직 남아있습니다.
와.
네.
와, 이러다 뷰라벨 또 되시는 거 아니에요?
네, 오늘 노려봅니다. <laughs>